Hello. 어플이 있거든요. 팬분들하고 바로 바로 소통할 수 있는 어플이 있, 있는데,
음. 음. 팬분들이랑이야?
네, 제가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안녕 이렇게
어. 음.
제가 이모티콘도 만들어놨는데,
이모티콘도 만들 수 있어?
아니요, 제가 그렸어요. 이렇게 제가 그렸어요.
어? 되게 잘 그렸다.
그쵸?
다?
네.
진짜? 대박.
그래가지고 이렇게 써요.
나 사고 싶은데? 너무 귀여운데?
어, 보내드릴까요?
잘 그린다. 어. 팅콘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어, 됐다. 저는 그러면 우리 애뉴 여러분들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에 타고 가면서 우리 애뉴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종현입니다. 반가워요. 오늘은요, 미니 New Year's 파티가 있기 때문에 우리 애뉴 여러분들에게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샵에 들렸다가 예쁘게 하고 한복도 입고 이렇게 출발을 하고 있어요. 또 오늘 이제 새해 이천이십삼 년이 되고 나서 우리 애뉴 여러분들 처음 직접 만나는 날이거든요. 오늘 또 오랜만에 제가 이마를 열었거든요. 열었다? 깐머리를 했거든요. 굉장히 좀 어색하더라고요. 스케줄을 할 때마다 내린머리 위주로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또 한복이기도 하고 또 오랜만에 저의 깐머리를 보고 싶어 하시는 우리 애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프롬이라고 제가 요즘에 좀 푹 빠져서 하고 있는 팬들과 소통하는 어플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실시간으로 되더라고요. 지금 이제 한 시거든요. 우리 애뉴 여러분들도 열심히 오고 계실 것 같은데 한번 직접 물어보도록 할게요. 날씨가 많이 쌀쌀하니까 따뜻하게 입어야 했는데 집에 있을 거래요. <laughs> 그치, 집이 제일 안전하지.
근데 그 퀴즈 있잖아요. 질문이 여덟 개잖아요. 예비 문제까지. 만약에 그래도 한 명이 안 남았다 이러면 어떡하죠? 아, 가위가위보? 나는 그래서 어, 질문을 즉석에서 만들어야 되나? 종현이가 오늘 신고 나온 양말의 색깔은 뭘 하얀색이다 검은색이다 이런 거 해야 되나 좀 고민하다가 <laughs> 오늘 팬싸요? 재밌게 해. 난 고기 먹으러 간당. <laughs> 이제 대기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곧 있으면 이제 우리 애니유 여러분들 직접 만나는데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근두근. 기다리는 시간 동안 제가 그렸던 이모티콘을 조금 자랑을 해보려고 해요. 여기 프롬에 들어가면 사진첩이 있어서 제가 올렸던 사진들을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만든 건데 제가 왜 어떻게 만들었는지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도 사실 이모티콘을 굉장히 자주 사용을 하는데 프롬이 아직까지 아쉽게도 이모티콘이 없다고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애니유 여러분들과 이모티콘으로 좀 소통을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제가 아직 하나 공개 안 했거든요. 아직 하나를 공개 안 했는데 <laughs> 제가 쓸 일은 없어서 아직 공개를 못 했는데 이 이모티콘은 엔유들 쓰라고 제가 만들었던 거예요. 이건 나중에 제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프롬 사진첩으로 보니까 굉장히 많네요. 내 최애 이모티콘은 이거 조금 약간 디테일하게 잘 만든 것 같아. 이것도 배불러. 어, 제가 예전에 먹었던 돈가스 사진입니다. 어, 돈가스 맛있지. 이 근처인데 이 돈가스 집. 이거 맛있, 진짜 맛있어요. 가실래요?
오랜만에 또 우리 애니 여러분들 만나러 왔는데 아까 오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또 한복을 입고 왔어요. 머리도 좀 올리고 오고 <laughs> 왔는데 오랜만에 머리를 올리고 한복을 입으니까 좀 저는 어색했는데 어떻게 잘 어울리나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가보도록 할까요? 음, 종현이가 지금 당장 먹고 싶은 것은? 자, 보기가 있어요. 일 번 화덕피자, 이 번 김치찜, 삼 번 돈가스. 가보도록 하죠. 자, 손을 이렇게 좀 들어주시고 자세히 좀 하시면 보시, 보셨다면 그 답이 있을 겁니다.
어, 돈가스 맛있지. 이 근처인데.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알겠죠?
네, 이제 신년회가 다 끝이 났는데요. 오늘 또 이렇게 신년회 와준 우리 엔유 여러분들 너무나 고맙고 올 한 해도 같이 즐기는 한 해 보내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년회도 끝났으니까 우리 엔유 여러분들에게 그 감사함을 표현할 이모티콘을 하나 그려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했지? 어떻게 그릴지. 동그라미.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말이 없죠? 집중, 집중해야 돼요. 죄송해요. 잠깐만요. 거의 다 했어요. 오케이! 다 했다. 짜잔. <laughs> 꾸벅 인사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그래서 감사한 마음을 우리 애뉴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나중에 모아가지고 혹시 <laughs> 이 하찮은 쫑티콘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최종 목표는 언젠가 출시입니다. <laughs> 저의 감사 이모티콘을 만들었습니다. 예이. 프롬으로 가보자고. 짜잔. 이렇게 방금 그린 이모티콘을 사용했습니다. 어, 근데 이것도 나름 괜찮다. 잘 그렸다. 프롬을 통해서 우리 엔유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어 너무나 즐거운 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프롬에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우리 엔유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모티콘 많이 많이 그려가지고 프롬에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오늘 신년회 너무 즐거웠고 우리 엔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못 오신 엔유 분들이 있더라도 다음에 바베큐 파티든 망년회든 함께 할 수 있는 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